자, 뒷장에 사십삼 쪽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요런 표 문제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, 이거는 온도가 높아질수록 뜨거워질수록 같은 물 백 그램 기준이지만 녹일 수 있는 양이 삼십이 그램, 육십삼 그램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. 점점 더 많이 녹일 수 있는 상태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밑에 문제를 좀 해석해보면 팔십 도씨일 때입니다. 물 백 그램에 백오십 그램을 녹였는데 이십 도씨로 녹였다면 몇 그램이 빠져나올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다시 팔십 도씨일 때 백칠십 그램까지 녹일 수 있는데 내가 백오십 그램만 녹였어. 가능해, 불가능해? 가능하지. 자, 그러니까 온도가 팔십 도씨일 때 최대치로 녹일 수 있는 거는 백칠십 그램인데 백칠십 그램까지 다 녹인 게 아니라 내가 백오십 그램만 녹였다라는 겁니다. 뭐 가능하잖아. 불포화 상태로. 자, 그런데 얘를 온도를 이십 도씨까지 낮출 겁니다. 그럼 차가워지면, 차가워지면 이 선을 좀 더 좀 크게 그리면 온도가 쭉 내려가게 될 거고 어떤 상태가 된다? 요거는 과포화 상태가 된다. 선생님이 과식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했지? 불안정하니까 내가 이십 도씨일 때 포화 상태까지만 갖고 싶기 때문에 나머지는 토하게 된다. 이 토한 양을 뭐라고 부른다? 석출한 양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푸냐면, 자, 요렇게 적어보겠습니다. 팔십 도씨일 때 물 백 그램에 내가 몇 그램 녹였다? 백오십 그램을 녹였다. 근데 이십 도씨일 때 그림 보세요. 여기 표에 보면 삼십이 그램밖에 못 녹이죠. 물 백 기준에 이십 도씨일 때 삼십이 그램밖에 못 녹이게 되니까 그럼 얼마가 빠져나오는 거야? 백오십 그램을 녹였는데 삼십이밖에 못 녹게 되니까 나머지는 빠져나오겠죠. 석출되는 양은 백오십에다가 삼십이를 빼준 값만큼 나올 겁니다. 계산해주면 백십팔 그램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. 이 번 문제. 이번에는 육십 도씨 물입니다. 육십 도씨 물 백 그램에 질산칼륨을 녹여서 포화로 만들었대요. 얘를 사십 도씨로 냉각하면 얼마 나올까 하는 문제죠. 우선 여기에 육십 도씨를 찾아봅니다. 육십 도씨에서는 최대치로 녹일 수 있는 게 얼마? 육, 어, 백구 그램까지 녹일 수 있죠. 근데 사십 도씨가 되면 육십삼 그램밖에 못 녹입니다. 그럼 아까처럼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. 육십 도씨일 때 물 백 그램 기준에 최대치로 녹였다 했죠. 포화. 최대치로 녹이면 백구 그램까지 녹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얘를 온도를 낮췄어. 사십 도씨. 그러면 얘는 물 백 그램 기준에 육십삼밖에 못 녹인다는 거지. 그럼 나머지는 뭐 해야 된다? 토해내야 된다. 백구에서 육십삼을 빼주면 되겠죠. 이거 빼면 얼마 나오나요? 사십육 그램 나오죠. 그래서 답은 사십육 그램이 되겠습니다. 자, 삼 번에요. 자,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 됩니다.
육십 도씨에 물 오십 문제입니다. 물 오십 그램에 질산칼륨 오십 녹였는데 이십 도씨일 때는 얼마 빠져나올 거야? 일단 차가워지면 뭔가 빠져나올 거란 말이야. 근데 육십 도씨에서 물 오십 그램 기준에 질산칼륨이 오십, 오십 그램이 녹아 있었대. 근데 이십 도씨일 때는 물 오십 그램에 얼마까지 녹일 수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 이걸 뺄 수가 있는데, 위에 표는 얼마 기준표다? 물 백 표다. 그럼 이십 도씨일 때 물 백 기준이라면 얼마까지 녹일 수 있어요? 얘는 위에 이십 도씨 찾아보면 삼십이 그램까지 녹일 수 있죠. 그러니까 백 기준에 삼십이 그램까지 녹이는 거라 오십 그램은 절반이니까 오십 그램일 때는 십육 그램 밖에 못 녹인다는 거지. 따라서 오십에서 십육을 빼주면 됩니다. 오십 빼기 십육 해주면 답 얼마? 삼십사 그램이 나오죠. 이거 어떻게 푸는 문제다? 용해도 문제라고 생각해서 물 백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주어진 자료로 찾는 거예요. 물 오십 기준 문제니까 물 오십 기준에서 빼야 되는데 위에 문제는 백으로 문제를 유추해야 되는 거지. 백일 대 삼십이니까 오십이라면 십육까지 녹을 수 있다. 요런 식으로 찾아줘야 합니다. 자, 사 번이요. 자, 이번에는 이번에도 물 오십짜리 문제예요. 물 오십에 포화를 만들었을 때 육십 도씨까지 냉각하면은 몇 그램 빠져나올 것인가 물었어요. 자, 그러면 팔십 도씨일 때 물 오십 그램에는 얼마까지 녹일 수 있나요? 그럼 이것부터 찾아야 되겠지. 위에 보면 백칠십이라는 건 저거 물 얼마 기준짜리 문제야. 물 백짜리 문제지. 물 백 기준에 백칠십 그램까지 녹일 수 있으니까 오십 그램이면 얼마까지 녹일 수 있다? 팔십오 그램까지 녹일 수 있다. 그러면 지금 현재 물 오십에 팔십오까지 녹아있는 상태인데 여기에다가 온도를 몇 도씨 낮춘 거예요? 육십 도씨로 낮춘 거죠. 그럼 육십 도씨에서 위에 찾아보면 백구라고 적혀있죠? 이건 얼마 기준 문제다? 물 백 기준 문제다. 물 백 기준에 백구까지 녹일 수 있으니까 물 오십 기준에는 얼마까지 녹일 수 있다? 오십사 점 오밖에 못 녹는다. 그러면 여기 팔십오를 녹였는데 오십사 점 오밖에 못 녹게 되니까 여기에서 빼줘야 되겠죠. 팔십오 빼기 오십사 점 오를 하게 되면 몇 그램이 나오나요? 계산을 하면 삼십 점 오 그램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물 오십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의 문제는 물 얼마 기준으로 풀어야 된다? 물 이백 기준으로 풀어야 되고요. 육 번도 물 이백 기준으로 문제 풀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칠 번과 팔 번은 이거 조금 내용이 어려울 수 있는데 잘 생각해보고 문제 한번 풀어보고 요거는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